지난 목요일 저희 교회는 또 1년에 한 차례씩 남가주에 있는 원로 목사님들을 모시는 시간에 그 예배를 준비하기 위해서 제가 기다리고 있는데 전화가 왔습니다. 대나무 양로병원에 계신 이현숙 권사님, 또 이정화 집사님 또 오늘 이 자리에 계신데 번갈아 가면서 전화를 막 바꿔가면서 목사님 너무너무 기뻐요. 무슨 일이냐. 수술 날짜를 받으려 척추가 지금 망가져서 이현숙 권사님 수술 날짜를 받아야 된다고 의사가 얘기해서 수술 날짜를 잡으러 갔는데 가니까 이 의사가 다 회복이 돼서 수술 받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너무 기뻐서 이런 일이 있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그 의사 생에 이런 일은 없다고 그렇게 하면서 목사님 정말 내가 이제 살아나가지고 또 척추 수술 받으려 생각하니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목사님 기도해 주셔서 척추 수술 안 받아도 된대요. 다 나았대요. 너무 기뻐서 기쁜 소식을 제일 먼저 전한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아닙니다. 온 성도들이 기도한 거예요. 온 성도들이 새벽마다 수요일마다 같이 기도했는데 우리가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기적을 베푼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 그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한번 돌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이런 사도행전적인 기적의 역사가 이제 계속 일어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교회. 그런데 권사님께서 그럽니다. 목사님, 제 인생길 가면서 기쁜 일, 슬픈 일 많이 겪었지만 이번처럼 기쁜 일도 드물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기적을 베푸신다는 말이 사실입니다. 목사님, 제가 83년생에 세 번을 하나님 만났는데 세 번 하나님 만날 때마다 모두 죽을 만큼 힘들 때, 죽고 싶은 만큼 힘들 때 그때 하나님 만나요. 너무 죽을 만큼 힘드니까 너무 간절히 기도하니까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 주시더라는 거예요. 응답 주시더라는 거예요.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길 가다가 언제 하나님 만납니까? 절박할 때 만납니다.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위기 상황에 절대절명의 위기 앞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50편 15절에 보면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했어요. 오늘 이 본문 출애굽기 14장에 보면요, 모세의 인도 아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합니다. 엑소더스. 그 200만에 가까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자 장정만 60만 명이 넘잖아요.
그들이 출애굽해가지고 막 나오는데 애굽의 바로왕의 마음이 바뀌었어요. 10가지 재앙에도 정신 못 차리고 다 가라 가라 해놓고는 마음이 바뀌어서 그들 다 잡아와야 되겠다. 만약 안 오면 다 죽여버려야 되겠다, 바닷가에서. 그리고는 애굽의 모든 병거를 다 출병시켜서 갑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에는 홍해바다, 뒤에는 애굽의 마병, 이 절대절명의 위기 앞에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길 열어주신 거예요. 예. 자, 이스라엘의 위기 때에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 길 열어주시고 구원하셨던 하나님이 우리 민족 73년 전 36년 일제치하에 고통받고 길이 없어 완전히 노예 생활하며 죽지 못해 살아가는 우리 민족을 하나님께서 해방시켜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 해방의 73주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에서 첫 번째 기억할 것은요, 우리 하나님은 불행을 막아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자, 출애굽기 24장 19절에서 20절 읽어봅니다. 시작. 이스라엘 진 앞에 행하던 하나님의 사자가 옮겨 그 뒤로 행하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렀으니 저편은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 편은 밤이 광명함으로 밤새도록 저편이 이 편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아멘. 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그들을 인도하신 분이 누구냐면 모세가 아닙니다. 모세 앞에 여호와의 구름 기둥이 그들을 인도했다 했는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바다 앞으로 인도했을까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요셉이 왔을 때는 홍해바다 건너오지 않았습니다. 요셉이 이스라엘 헤브론에서 올 때는 길이 있다고, 그 길로 하나님 인도하면 되는데 왜 그 길이 아니고 홍해바다 앞이냐? 여러분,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구원과 심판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보여주시려고 그 홍해 바다 앞으로 인도한. 여러분, 인생 살다가 내가 아무런 잘못한 일 없고 신앙생활 잘하고 하는데 갑자기 내 앞에 어려운 일이 닥쳐서 길이 콱 막혔어요. 그럴 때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보다 더 크고 놀라운 전능자 하나님을 보여주고 여러분에게 간증시키려고 하나님이 나에게 어려운 시험 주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험을 이기면 간증자가 되는 거예요. 큰 축복이 기다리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자, 구름 기둥이 그들을 인도했습니다. 자, 뒤에는 애굽의 마병들이 막 쳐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광됨을 드러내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불행을 당하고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 절대 팔짱 끼고 구경하는 분이 아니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방패가 되어 주셨어요. 하나님의 천사 구름 기둥을 옮겨서, 그러니까 애굽의 마병들이 달려오는데 이게 이스라엘 진인데 그 마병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딱 서니까 밤새도록 저들이 달려와도요 저 자리에서 달리는 거예요. 저편이 이편으로 꼼짝, 1mm도 더 가까이 할 수 없도록 하나님이 철벽이 되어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셨다는 거예요. 밤새도록 저편이 이편에 가까이 못해도 저편은 흑암과 구름이 가득하나 이편은 광명하니라. 여러분, 언제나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경급 중이라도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주고 지켜주시는 거예요. 2차 대전이 일어났을 때 독일군이 지중해 모든 연안의 나라들 다 그냥 점령하고 섬들은 전부 다 점령했는데 하나만 점령 못했어요. 말타섬입니다. 그 말타섬에는 공격하기 위해서 수십 척의 군함을 갖고 막 가는데 말타섬에 그 도착하면요, 지중해의 잔잔하던 지중해 바다가 갑자기 막 광풍이 일어나, 갑자기 광풍이 일어나면서 도저히 군함이 닿을 수가 없어요. 후퇴 돌아가서 다시 또 날 잡아가지고 가는데 잔잔하던 지중해 바다가 말타섬에 도착할 때만 되면 광풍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걸 몇 차례 한 후에는 아, 안 되겠다. 이 말타섬에는 도비 장군이 기도하는 사람이, 이 사람이 기도하는 한은 절대로 우리가 이길 수가 없다. 그리고 말타섬에는요, 도비 사령관, 적들도 두려워 떠는 도비 사령관, 기도하는 사람, 무릎이 딸도록 엎드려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었어요. 그 한 사람 때문에 말타섬 지켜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가정에 한 사람이 새벽기도 나와 깨어 기도해도 잠자는 새벽기도 안 나온 가족들을 하나님 그날 지켜줍니다. 사명입니다. 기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큰 손이 역사하는 거예요. 이 시편 18편 1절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 나의 산성 구원의 뿔 나의 힘의 능력 나의 방패 나를 건지시는 하나님 나의 피난처. 시편 7편 10절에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그랬어요. 그때 행하시는 하나님, 나의 갑작스러운 불행 가운데 재앙이 닥쳤을 때 우리를 막아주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기도함으로 그 하나님을 체험하면서 간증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하나님은 길 열어주시는 하나님이라 하는 거예요. 우리 출애굽기 14장 21절 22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어민대 여호와께서 큰 동풍으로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 육지로 행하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니. 아멘. 자, 하나님이 방패가 되셨을 뿐 아니라 이제 모세가 손을 내어민대에서요. 이게 뭡니까?
하나님을 향해 손을 내어 민 겁니다. 사람을 향해가 아닙니다. 하나님 날 구원하소서, 이 백성을 구원하소서. 그리고는 바다를 향해 쫙 손을 내미, 너희들은 오늘 본 애굽 병사를 다시는 보지 못하리라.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라 하면서 하나님, 나 하나님 앞에 항복합니다. 하나님만 믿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그 믿음과 의지의 손을 높이 들었어요. 모세가 손을 내어 밀자 큰 동풍이 그때부터 불어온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믿음의 손, 기도의 손, 항복의 손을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쫙 손을 올릴 때 그때부터 기적의 바람이 불어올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앞길을 열어주는 홍해 바다를 가르는 기적의 바람이 불어오는 게 밤새도록 불었다 했습니다. 왜? 밤새도록 부는 이유가 홍해 바다가 갈라지고 좌우에 벽이 되는데 밑에는 개펄이잖아요. 어린애들이 들어가면 허리까지 빠집니다. 못 가는 거예요. 어른들도 그렇고 뭐 그냥 수레들도 빠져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밤새도록 불어서 그걸 아스팔트로 쫙 깔아주니까 온 이스라엘 백성 어린아이들까지 거기서 막 댄싱하면서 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노래하며 찬양하면서 우리에게 길 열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막 찬양하면서 다 건넜는데, 여러분, 이 하나님이 누구냐? 그때 then now, 그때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 기도하면 동풍으로 성령의 바람으로 길 열어주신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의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 우리 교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신앙의 공동체예요. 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시고 모세 주의 종을 통해 이끄시고 하나님의 성령의 구름 기둥으로 이끄시는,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주고 산 교회를 흔들려고 하는 모든 사단의 세력으로부터 반드시 하나님의 교회를 지켜주시는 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온 교회가 간절히 기도하면 길 열어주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잠언 8장 17절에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적당히 찾는 자가 아닙니다. 간절히 찾는 자. 예. 목숨을 걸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거예요. 예레미야 29장 13절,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전심전력으로 하나님을 찾아야 기적이 일어납니다. 1940년 2차 세계대전 벌어졌을 때 영국군 33만 5천 명이에요. 그 어마어마한 군대가 프랑스 단케르크 항에서 딱 갇혀버렸어요. 히틀러가요, 육해공군을 명령 내려서 다 몰살시켜 죽여라. 빨리 공격에 들어가라. 자, 이 위기 속에서 이제 자기 영국 군대가 다 몰살당하게 됐다는 사실을 알고 윈스턴 처칠이요, 목이 메이는 소리로 온 백성들에게 대국민 담화를 발표했습니다. 성명을 발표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아버지가 우리의 자녀들이 다 죽게 생겨서 프랑스 덩케르크에서 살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의 손길밖에 없습니다. 우리 모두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을 바라보고 기도합시다. 국회의사당의 국회의원들이 눈물로 기도하고, 군인들은 나 싸우면서 기도하고, 온 백성들은 교회당에 나와서 기도하고, 가정에서 엎드려 기도하는 기도의 소리가 온 영국을 진동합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우리 자녀들, 우리 아버지 살려주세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독일군이 육해공군이 막 그냥 점령하려고 막 탱크 장갑차가 가는데 갑자기 돌개바람이 불고 폭풍우가 내리치고 안개가 짙은 안개가 쌓이면서 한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어요. 이 탱크가 헛바퀴 도는 거예요. 1m도 전진할 수 없는 상황 속에 도버 해협 쪽은요, 비 한 방울 오지 않았어요. 맑은 선샤인 속에 33만 5천 명이 한 명도 남지 않고 모두 고향 땅 영국으로 다 가게 되었다는 거예요. 실화입니다. 온 영국 백성이 길거리에 나와 하나님 살아계신다고 우리의 기도를 들었다고 그렇게 찬양했대요. 여러분, 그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출애굽의 하나님, 이스라엘 건진 하나님, 영국군을 건지신 하나님이 우리 대한민국도 건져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는 하늘의 태양을 멈추게 했습니다. 기도로. 다니엘은 기도로 사자 입을 막았고, 엘리야는 기도로 하늘에 불이 떨어지게 하며, 그가 간절히 7번 기도할 때 하늘의 축복의 장마비가, 부흥의 장마비가 쏟아졌어요. 우리가 부흥을 원합니까? 저와 함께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히스기야는 기도로 앗수르 왕 산헤립의 18만 5천의 대군을 하루아침에 송장으로 만들었어요. 히스기야의 눈물의 기도가 죽을 병에서 하나님이 살려주었어요. 너의 기도와 눈물을 내가 보았고 들었느니라. 북풍이 바이킹을 만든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게 뭔 얘기냐면요, 속담인데 9세기에서 11세기 그 어간에 독일, 영국, 프랑스, 스페인 이런 연안을 전부 휩쓸면서 점령했던 이 나라가 바이킹 족속들이에요. 그 무서운 바이킹. 근데 북풍이 바이킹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원래 그 민족이 그렇게 세지 않았어요. 근데 그쪽 연안에 계속 북풍이 막 불어오니까 그 북풍을 뚫고 갈 수 있는 배를 건조하기 위해서 연구하고, 그리고 그들이 용감하게 만들고 나가서 싸웁니다. 그렇게 해서 그들이 강한 군대가 되면서 북풍을 뚫고 나가서 스페인도 점령하고 영국 연안, 프랑스 연안, 다 독일 연안을 점령해 들어가는 거예요. 북풍이 바이킹을 만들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앞에 어떤 시련과 어려운 북풍이 불어도 영적 바이킹이 되어서 굴하지 말고 물러서지 말고 십자가 강한 군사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는 거대한 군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신 주님께서 저와 주님세운교회를 붙들고 있음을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강한 군사로 영적 공수 특전단 원으로 만들어 이 어둠의 시대에 대부흥에 내관에 불붙이는 교회로 세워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앞에 절망의 홍해바다 나타날 때 원망하지 마라.
불평하지 말고 뒤로 물러서지 말고 모세와 함께 손을 높이 들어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 길 열어주시는 기적을 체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 하나님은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시라. 출애굽기 14장 23절에서 25절 읽습니다. 시작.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들이 다 그 뒤를 쫓아 바다 가운데로 들어오는지라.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 구름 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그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그 병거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에 극난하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가로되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아가다 보면 갑작스런 재앙과 불행이 닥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듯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사람이 감당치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시험당할 때 피할 길 내사 능히 감당케 하시느니라. 아이고, 나는 왜 이런 다른 사람에게 없는 이 어려운 십자가, 무거운 십자가 나에게 있나? 아니올시다. 무겁게 여겨지면 하나님이 그만큼 여러분을 귀하게 보고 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보다 더 큰 환난이 닥쳤다, 어려움이 닥쳤다 하면 와, 큰 축복 전에 큰 시험이 온다. 작은 축복 전에 작은 시험이 온다 그러더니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인정해 주시고 큰 믿음의 소유자로 인정해 주시고 큰 어려움을 내게 시험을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말이 맞습니다. 이기기만 하면 큰 축복과 부흥이 기다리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가 방패가 되어주시는 하나님뿐 아니라 기도하면 길 열어주시는 하나님, 그 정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 그랬어요. 모세야, 네 손을 내밀어라. 하나님이 심판하기로 작정하신 거예요. 손을 다 내밀었더니 이 물이 합쳐져 버렸어요. 자, 그때 도망가려고 하는데 이미 too late, 늦어버린 거예요. 쫙 그냥 물이 덮으면서 그들의 비명소리조차 잠겨버리고 끝나버린 겁니다. 구원도 철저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심판도 철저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두렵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손이 역사합니다. 믿으시면 크게 아멘 하십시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의 방패가 되고 절박한 순간에 반드시 기도하면 길 열어주실 뿐 아니라 갈라놓은 홍해 바닷길로 뛰어들어오는 애굽의 마병들, 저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끝까지 끈질기게 따라오네요. 하나님께서 완전히 수장시켜버려요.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끝까지 내 백성은 내가 지킨다 하면서 다시는 그들의 눈에 평생 보이지 않도록 하나님이 끝내버리셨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 자녀들 문제, 사업의 문제, 어떤 문제, 끈질기게 괴롭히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마지막까지 책임지고 자기 백성을 지켜주고 해결해주고 하나님의 손으로 정리해 주시는 거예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손길이 이스라엘에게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우리 민족 가운데서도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 민족의 역사 가운데 8.15 해방만큼 감격스러운 날이 없습니다. 왜냐? 일본 제국이 36년 동안 우리들을, 우리 조상들을 너무너무 힘들게 했어요. 저는 어릴 때 할머니, 아버지를 통해서 공출이라는 명목으로 집에 쇠붙이란 쇠는 뭐 숟가락, 밥그릇, 젓가락 다 갖고 그 나무 밥그릇 갖고 숟가락 갖고 먹었대. 예. 고무신 다 갖고 가버렸어요. 집시 신고 또 사는 거예요. 여자들 다 끌려가서 20만 명의 처녀들이 끌려가, 여자들이 일생 동안 성노예로 그렇게 죽지 못해 살다가 마지막에는 은폐시키기 위해서 전부 다 목 잘라 죽이고 총살시키고 불태워 죽여버렸어요. 인류 역사에 이런 비참한 일이 세상에 어디 있느냐 말이에요. 20만 명이 그렇게 죽어갔다고요. 수많은 젊은이들, 소년들이, 학생들이, 청년들이 괌으로 끌려가요. 팔라우로 끌려가, 오키나와로 끌려가. 다 다리 놓고 죽을 고생하며 굴을 팠어요. 그리고는 그 안에 집어넣어서 전부 학살시켜버렸습니다. 학살 추모 기념비 앞에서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오키나와 제일교회 부흥회를 갔다가 담임 목사님, 목사님 여기 오셨으면 꼭 가야 되는 곳이 있습니다. 학살 추모 기념비에. 거기에 들어가니 굴이 있어요. 그 굴 속에 들어가니까 엄마 보고 싶어요. 고향이 그리워요. 배가 고파요. 군데군데 분필로 써놓은 그 자국들을 보면서 그 벽을 붙들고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그 서름의 민족이 거기서 수백 명 수천 명이 학살당하고 다 죽었다고. 그렇게 나라 없이 힘이 없으니까 그렇게 끌려가, 정신대로 끌려가, 소년 소녀들이 끌려가서 그렇게 죽었어요. 결코 그걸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해방함을 받은 거예요. 절대 이길 수 없는 일본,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구원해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절대 나라의 잃는 서름을 다시는 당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공산주의에게 절대 나라 뺏겨서는 안 된다는 사실이에요. 당시 일본 힘이 얼마나 컸습니까? 중국과 싸워 이겼어요. 러시아와 싸워 이겼어요. 일본의 진주만 공격해서 미국과 싸워서 이기려고 달라들었던 이 일본이 어떻게 감히 대한민국이, 한국이 이길 수가 있습니까? 이긴다는 것은 해방은요, 꿈도 꾸지 못한 거예요. 그렇게 끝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사회 지도자 될 만한 사람, 머리 좋은 사람 일본의 계략에 다 넘어가서 친일파가 되어버려요. 한가하는 지도자들은 다 끌려가서 죽거나 고문당하거나, 다 불구자가 되어버려요. 법도 인권도 없습니다. 나라의 미래는 전혀 없어. 소망이 없는 나라, 해방과 자유는 꿈도 꾸지 못했던 캄캄한 어둠 속에 2차 대전 종전 직전에 일본의 지도자들이 계속 모였습니다. 왜냐? 이제는 진다. 질 수밖에 없다. 미국을 이길 수가 없다. 이 사실을 알고 이 사실이 한국 민족에게 알게 되면 3.1 운동처럼 봉기가 일어나니까 이들을 이 사실을 절대 숨겨야 된다. 그리고 우리가 도망가더라도 이 한국의 지도자들을 다 죽여버리자. 그래서 20만 명 리스트를 써서 종교 지도자, 정치 지도자 그들을 20만 명을 만들어 놓고 그들을 죽이는 날짜가 1945년 8월 17일 날 그들을 방공호 속으로 다 불러가지고 집어넣고 그 다음에 적의 비행기로 오인하게끔 비행기를 떼워서 사이렌을 울려 그리고는 그 안에다가 독가스를 살포해가지고 다 죽여버리자. 이 참혹하고 무시무시한 작전을 짠 겁니다. 1945년 8월 17일 날 그 사이를 정했습니다. 그런데 8월 6일 날에 B-29 원자탄을 미국이 일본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차례차례로 떨어뜨리면서 일본의 천황의 항복을 받게 되는데 그때 죽은 사람의 숫자가 20만 명이에요. 한국의 민족 지도자를 죽이려고 했던 20만 명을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시고 일본의 나가사키 히로시마에 떨어져 죽은 일본 사람이 20만 명이에요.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심은 대로 거두는 겁니다. 하나님 살아계시는 것입니다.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달아놓은 장대에 자기가 달릴 줄 어떻게 알았습니까? 여러분, 끝까지 선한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의 길, 선한 길, 하나님 기뻐하는 십자가 길을 걸어가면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의 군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945년 8월 15일 원자탄 떨어지고 난 다음에 미국 군함 미조리 함상에서 연합군 사령관 앞에 일본 천황이 무조건 항복했어요. 그래서 우리 민족에게 해방의 기쁨이 오게 된 겁니다. 길거리 길거리 뛰어나가 대한독립만세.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때 그 사건을 잊지 마시고 출애굽했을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방패가 되어주고 기도할 때 길 열어주고 마지막까지 달려오는 그들을 완전히 수장시켜버리고 끝까지 책임지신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살리시고 책임지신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도 붙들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시고 눌린 자를 해방시키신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자유케 하셨고 8월 17일에 대학살을 막아주셨다는 걸 잊지 마세요. 이제 수많은 민족의 수난의 역사를 거쳤습니다. 6.25 사변을 거치고 4.19, 5.16 혁명 다 거치면서 그 많은 수난의 역사 끝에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세계 경제 10위 국가로, 세계 선교 2위 국가로 전 세계에 우뚝 세워주신 거예요. 그것은 세계 선교의 마지막 주자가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 미국이 회복돼야 되기 때문에 미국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미사일 부대예요. 영적 미사일 부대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미국을 보존하기 위해 우리를 영적 공수특전단으로 출애굽 뽑아 대한민국에서 이 미국의 50개 주에다가 교회로 세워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명입니다. 이 사명 감당하여 우리 대한민국은 보병의 나라로 직접 달려가는, 공산권을 넘어 이슬람, 이슬람을 넘어 예루살렘까지 이 모든 선교의 마지막 주역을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맡았는데 이 일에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선봉장으로 쓰임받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비전 7300의 꿈을 가진 거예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순교신앙 7000명을 제자시키 그리스도의 강한 군사로 주님세운교회 세워주옵소서. 저는 반드시 그 꿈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300명의 기도원 용사같이 준비된 성령 충만한 선교사를 5대양 6대주로 파송하는 교회 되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성전 주시옵소서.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비전을 위해 성전도 토렌스에 가까이 큰 성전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흥이 일어납니다. 사명 따라 사는 자는요. 여러분 나이 따라 살지 말고 사명 따라 사시고 비전 따라 사세요. 여러분 잠언서에 보면 비전과 꿈이 없는 백성은 방자히 행한다는, 그들은 비전이 없으니까 방자히 행하는 거예요. 자기 멋대로 생각하는. 여러분 비전과 꿈이 있는 사람은 어려워도 일어납니다. 예, 다시 손잡습니다. 하나가 됩니다. 어느 목사님이 꽁 사육장에 갔대. 미국에 꽁 사육장에 갔더니 그 꽁들이 있는데요, 다 뚜껑을 열어놓은 거예요. 철망은 주위에 밖에 없고 하늘에는 철망이 없어요. 근데 꽁들이 안 날아가는 거예요. 그 이상하다 했더니 꽁들이 전부 모자를 썼어요. 예, 핀을 다 꽂아놓고 모자를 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자를 다 딱 쓰니까 꽁이 하늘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꽁 사육장의 주인이 꽁은 하늘만 안 보이면 안 날아갑니다. 예, 위에 천장 만들 필요 없대요. 보이지만 않으면 안 날아간대. 그저 먹는 일에만 바빠. 먹다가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싸우고 그거밖에 하는 거 없어요. 여러분, 마귀는 우리에게 영안을 어둡게 만들어요. 비전을 못 보게 만들어요. 맨날 그냥 치고받고 싸우도록 만들어. 안일하게 살게 만들어. 이 땅만 쳐다보게. 속지 마십시오. 오늘 믿음의 영안이 열리기를, 비늘이 벗겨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신 비전 7300의 위대한 꿈으로 하늘을 바라보고 믿음의 주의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우리와 우리 자녀들을 서시려고 하는 마지막 시대의 선교의 제사장 나라로 하나님 우리 민족을 설 때 우리들이 선봉장으로 쓰임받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외쳐야 합니다. 우리 조국 땅에 해방 주신 분은 오직 여호와십니다. 우리 민족을 선교의 제사장 나라로 삼으시는 분 오직 여호와십니다. 우리를 훈련시켜 우리 자녀를 훈련시켜 장차 위대한 선교의 항공모함에 탑건이 되게 하여 주시는 분도 오직 여호와십니다. 우리를 이 선교의 일으킨 미국의 영광을 회복시키고 청교도의 영광을 회복시켜 조국 땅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겁니다. 이 놀라운 믿음의 고백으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